중국에서 무역하는 쉬운 중국 무역 채널입니다. 소개 영상은 중국 알리바바 현지 공장 생산품들입니다. 가격과 디자인 무엇보다 고양이를 배려하는 마음이 보이는 제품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고양이 기둥식 캣타워입니다. 두 가지 모양으로 분리되어 여러 용도로 사용할 수 있고 중국 현지 공장 출고가는 약 만 삼천 원입니다. 두 번째로 소개하는 제품은 고양이 발톱 깔개 겸 휴식 공간입니다. 제품 여러 각도로 조절이 가능하여 때로는 침대로 때로는 발톱 깔개로 사용되는 다기능 제품입니다. 제품은 원목 프레임을 사용하였고 내부 고밀도 골판지는 친환경 소재에 교체가 가능하도록 제작되었습니다. 이 제품은 다섯 가지 형태로 변형 가능하여 우리 아이가 다섯 가지 놀이를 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. 제품 중국 공장 제작 원가는 약 구천 원입니다. 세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고양이에게 바른 식습관과 바른 자세로 식사할 수 있도록 제작된 식기입니다. 이 식기는 바닥에서 가장 이상적인 높이를 주어 고양이들의 척추를 보호하고 식사 속도를 늦춰주어 비만 예방에도 탁월하다고 홈페이지에 써있네요. 살짝 과장 광고인 듯합니다. 그래도 원목 프레임의 사기 그릇이 이 정도 가격이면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. 고양이 원목 식기 중국 공장 출고 가격은 약 만 삼천 원입니다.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높낮이 조절이 자유로운 고양이 그릇입니다. 제품은 소나무 원목의 사기 그릇 식기이고 천연소나무 소재로 결이 또렷하게 보이며 건강한 식사가 가능한 제품입니다. 중국 현지 공장 원가는 약 사천 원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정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